축구는 손흥민, 골프는 박세리, 코인은 조연아. 안녕하세요. 조연아 전문가입니다. 자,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해드릴 건데요. 일단 크로노스라는 미국의 상장 기업이 시바이누 결제를 수용하는 최초의 기업으로 등극을 했어요. 말 그대로 무언가를 구매할 때 시바이누를 활용할 수 있게 만든 건데요. 지금 현재 밈코인으로 가지고 있던 시바이누를 이런 식으로 결제 시스템에 미국의 상장 기업에 사용하게 된다는 것 자체가 이미 화폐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크로노스는 시바이누 결제 수용 자체가 기술의 혁신의 최전선에 가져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단순한 결제 시스템이 아니라 회사 기술의 최전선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적 움직임이라고 말 또한 강조를 할 정도로 시바이누의 결제 옵션 자체가 앞으로 가져올 파장이 굉장히 높다고 평가를 했다고 하네요. 아, 그런데 이 크로노스라는 회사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지 못했을 수 있어요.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는 바이러스를 해결할 수 있는 공기청정기를 만드는 회사로 미국 전역에서 판매하고 있는 회사이면서 미국 내에서는 공기청정 회사 중에 탑 텐 안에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높은 가치를 가지고 있는 회사이고요. 시바이누 결제 옵션을 추가했다는 것 자체가 시바이누가 일상생활에서 계속 사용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첫 번째 지점이 될 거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어요. 이것 말고도 보이는 것처럼 글로벌 여행사가 시바이누 결제 수단에 채택했다고 하네요. 크로노스와 그리고 글로벌 여행사 이 두 개가 같이 이렇게 결제 시스템을 갑작스럽게 추가가 됐다는 것 자체가 시바이누의 창시자 쿠사마 사토시가 지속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스페인과 아르헨티나에 본사를 두고 있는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여행사 중 하나입니다. 보이는 것처럼 블록 여행이라고 해서 블록체인을 이용한 결제 옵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행을 다닐 수 있도록 항공권을 구매할 수 있는 시스템에 이번에 발표를 했고요. 여기서 바로 시바이누가 추가가 됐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다양한 대형 기관들의 시바를 인수했다는 걸 내용으로 알 수도 있고 그 후에도 다른 기업들도 있죠. 결국에 미국에서의 지속적인 시바이누 패권을 가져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많은 기관들의 투자자가 이어지고 있는 거죠. 로빈후드 또한 이번에 시바이누의 새로운 시장을 열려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시바이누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다고 알려진 로빈후드가 이번에는 하와이, 푸에르토리코 그리고 미국령 버진 아일랜드까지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crypto trading을 할 수 있게끔 미국령에서 여러 군데 전부 다 분포를 해서 현재 시바이누의 거래가 가능하도록 만들어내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시바이누 팀에서는 이번에 기점으로 시바이누의 소각 자체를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해서 요리법을 개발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말 그대로 기존에는 자동 소각과 수동 소각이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는데 이제 자동 소각 시스템을 좀 더 발전시키겠다는 이야기겠죠? 쿠사마 사토시와 함께 커뮤니티 구성원들에게 가장 빠르게 정보를 전달하는 루시가 이번에 새로운 소각 시스템을 무언가 하나 특별하게 만들어 놓고 있고 준비하는 상황이다. 앞으로 곧 출시될 거라고 기대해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죠. 바로 어제 저녁에 나왔던 내용 중 하나인데요. 시바이누 고래들이 많이 탈출하고 있다. 시바이누 고래가 감소했다. 이야기가 한 번쯤 여러분 여러 군데에서 많이 들려올 건데요. 자, 그런데 앞서 보셨던 내용들처럼 기관들에서 투자가 계속 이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거 뭔가 잘못된 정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감소는 했어요. 고래의 활동 자체가 감소를 했죠. 현재 시바이누 보유자 중 오십이 퍼센트는 수익을 내고 있지만 사십칠 퍼센트는 손실을 보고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균형 잡혀 있는 구간들은 결국에 많은 소비자들의 움직임보다는 새로운 고래의 유입이 나왔을 때 급등을 만들어낼 가장 좋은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게다가 대형 투자자들은 여전히 많이 보유를 하고 있어요. 아직도 여전히 칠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지갑이 고래라고 하네요. 대부분 시바이누 투자자들은 결국 고래로 잡혀 있고 결국 우리가 사고 파는 건 시장에 영향을 주지 않다고 볼 수 있겠네요. 고래 활동이 굉장히 줄어들었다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대규모 매도가 발생할 확률이 크게 줄어들었다고 할 수 있어요. 이제는 고래가 아예 움직이질 않고 있다. 새로운 유입과 매수와 매도가 그대로 있기 때문에 이런 기관들의 투자자가 이어지고 있을 때 이 기관들이 새로운 매수 세력으로 나오게 돼야 하는 건데요. 그래서 우리는 이번에 호재들을 빌미로 새로운 고래가 진입을 하게 된다면 큰 상승을 보여주게 될 것이라고 알 수가 있어요. 시바이누는 결국 이런 좋은 전망을 가지고 있지만 당분간은 비트코인이 하락 영향으로 지지부진한 흐름이 계속될 것은 어쩔 수 없다고 보이는데요. 이럴 때 저희는 뭐를 하면 좋을까요? 지금은 무리한 매매보다는 공부를 할 시기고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부족했던 부분을 차분히 배워나가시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이 책입니다.
현재 인터넷에서 판매되고 있는 책이며 무려 삼만 원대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이 책을 제 사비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를 하면 저희 선행을 누군가는 악용할 가능성이 높아서 무분별하게 나누어 주었다가 모두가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요. 그래서 딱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신 번호 공일공 육팔일오 이일공일, 공일공 육팔일오 이일공일로 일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책이 입고되는 순간 바로바로 차례대로 제가 보내드릴게요. 그런데 배송이 오래 걸리더라도 결국에는 다 나누어 드릴 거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신규 시청자분들은 이런 것을 보고 의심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사비까지 써가면서 구독자분들께 책을 나누어 드릴까요? 왜냐하면 유튜브에 공부하겠다고 사람들을 가지고 알려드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자신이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는 것이 목적을 둔 유튜버들이 지금 너무나 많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직접 들어보시면 강의의 질이 많이 떨어질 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 사비를 쓴 만큼 이 책을 통해서 부디 저희 구독자분들은 조금이나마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코인에 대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정리를 해놨어요. 제가 아직 받아보시지 못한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번에는 넉넉하게 준비를 한 상태고요. 그래서 공일공 육팔일오 이일공일, 공일공 육팔일오 이일공일로 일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고요. 의지만 있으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무료로 쉽게 배울 수 있는 기회이니 이 혜택을 저희 구독자분들 뿐 아니라 신규 시청자분들도 받아보실 수 있게 앞으로 제 채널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